주리온 TV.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리온입니다. 네, 오늘은 마법카드와 함정카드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유희왕에 사용되는 카드는 몬스터, 마법, 함정 이렇게 세 종류의 카드가 있는데, 몬스터 카드가 필드에서 직접적인 전투를 담당한다면 마법이나 함정 카드는 그 몬스터를 서포트해주는 역할을 하는 카드들이 많죠. 네, 이런 듀얼의 흐름을 좀 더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카드들이 바로 마법이나 함정 카드인데요. 오늘 이 마법 함정 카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법 카드 같은 경우에는 카드명이 적혀 있고요. 그리고 그 카드의 효과가 아래 텍스트에 적혀 있습니다. 몬스터 카드에 비해서는 확인해야 될 정보가 많이 없죠. 심플한 편인데 추가적으로 옆에 보시면 마법 카드 옆에 아이콘이 하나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요. 이 아이콘은 이 마법 카드가 어떤 종류의 마법 카드인지를 설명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번개 표시로 이렇게 지그재그 아이콘이 그려져 있는 것을 속공 마법 카드라고 하고요. 이렇게 십자 모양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필드 마법이라고 합니다. 약간 뭐라고 하죠? 그 수리검 같은, <laughs> 닌자들이 사용하는 수리검 같은 모양으로 그려져 있는데 요거를 필드 마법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장착 마법인데요. 장착 마법 역시 십자 모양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필드 마법이랑은 무늬가 살짝 다르죠. 다음은 지속 마법 카드입니다. 지속 마법 카드는 무한대를 나타내는 기호가 옆에 그려져 있죠. 네, 다음은 의식 마법 카드인데요. 의식 마법 카드 같은 경우에는 옆에 이렇게 화롯불을 붙여놓은 듯한, 장작불을 지펴놓은 듯한 이런 불꽃 무늬가 그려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무런 아이콘도 그려져 있지 않은 마법 카드가 있는데요. 이런 카드를 일반 마법 카드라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마법 카드 같은 경우에는 패에서 필드 위에 꺼내놓는 것으로 바로 발동이 가능합니다. 듀얼 필드를 보시면 몬스터존과 마법 함정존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 마법이나 함정카드 같은 경우에는 마법 함정존에 이런 식으로 앞면 표시로 내놓는 것으로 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마법카드는 기본적으로 패에서 바로 발동을 할 수가 있고요. 이 번개 표시가 되어 있는 속공 마법카드, 이 속공 마법카드를 제외하고 다른 나머지 마법카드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턴 main phase에만 발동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일반 마법카드입니다. 일반 마법은 발동한 이후에 효과 처리가 끝난 이후 묘지로 보내지는 1회용 효과 마법카드입니다. 이 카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마법카드를 발동함을 선언하고 필드 위에 마법 함정존의 앞면 표시로 카드를 내놓습니다. 그리고 카드에 적혀있는 효과를 적용한 이후에 효과 처리가 끝나면 사용이 끝난 마법카드를 묘지로 보내게 됩니다. 이 일회용 마법카드이기 때문에 뛰어난 효과의 카드가 많습니다. 특히 이런 블랙홀 같은 경우에는 필드에 있는 몬스터를 전부 파괴하는, 한 번뿐이지만 꽤 강력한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카드죠. 보통 일반 마법 카드에는 이런 강력한 효과의 카드들이 많아요. 의식 마법 카드는 의식 몬스터를 부르기 위해서 존재하는 카드입니다. 의식 마법마다 특정 의식 몬스터를 소환하는 데 있어서 필요함을 나타내는 텍스트가 적혀있죠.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둠의 지배자 조크의 의식 소환에 필요라고 적혀 있습니다. 자신의 패 필드에서 레벨의 합계가 8 이상이 되도록 몬스터를 릴리즈하고 패에서 어둠의 지배자 조크를 의식 소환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 카드가 어둠의 지배자 조크라고 하는 카드인데 이 몬스터를 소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의식 마법 카드를 사용을 해야 되죠. 지속 마법 카드는 발동 이후에도 필드 위에 남아서 그 필드에서 벗어날 때까지 효과를 계속해서 적용시키는 마법 카드입니다. 다른 카드의 효과에 의해서 파괴되거나 제거당하지 않는 이상 필드 위에 계속 남아서 그 효과가 적용이 되는 말 그대로 지속형 마법 카드입니다. 장착 마법 카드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 한 장에게 장착을 해서 그 상태로 계속 필드 위에 남아있는 카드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신 필드 위에 몬스터가 존재할 때 이 장착 마법 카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동안 이 장착 마법 카드의 효과가 적용이 됩니다. 이 장착 마법 카드가 파괴되거나 혹은 이 카드가 장착되어 있는 몬스터가 필드 위에서 사라지게 되면 더 이상 장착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파괴돼서 묘지로 보내지게 되죠. 다음은 필드 마법 카드입니다. 필드 마법 카드는 다른 마법 카드와는 달리 마법 함정존에 세트하는 게 아니라 별도의 필드존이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듀얼 필드에 필드존이라고 적혀있는 공간이 있죠. 이곳에 놓을 수 있는 마법 카드가 바로 필드 마법입니다. 다른 기본 일반적인 마법 함정존에는 필드 마법 카드를 놓지 않아요. 세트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발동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필드 마법 같은 경우에는 지속 마법과 마찬가지로 발동 이후에도 필드 위에 계속 남아서 효과를 적용시킬 수가 있고요. 새로운 다른 필드 마법 카드를 자신이 발동하게 되면 이전에 발동해놓던 자신의 필드 마법 카드는 파괴돼서 묘지로 보내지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속공 마법 카드입니다. 속공 마법 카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는 독특한 마법 카드입니다. 기본적으로 자신의 턴에 패에서 바로 발동한다면 바로 발동할 수 있습니다. 마법 카드이기 때문에. 그러나 상대 턴에도 사용하고자 한다면 카드를 세트해 놓고 그 다음 턴부터 상대 턴 또는 자신의 턴에 어떤 타이밍이든지 원하는 대로 발동할 수 있는 마법카드가 바로 속공 마법카드입니다. 여기서 속공 마법카드와 이 다른 나머지 마법카드에 대한 큰 차이점이 있는데요. 어떤 점이냐면 마법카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패에서 바로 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경우에 따라서는 필드 위에 세트하는 경우도 있겠죠. 다른 마법카드 같은 경우에는 세트를 하고 그 세트한 턴에 카드를 발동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속공 마법카드 같은 경우에는 세트를 하게 되면 세트한 턴에는 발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턴부터 상대 턴 또는 자신의 턴에 원하는 타이밍에 사용할 수 있고요. 세트한 턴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만약에 패에 가지고 있는 그 턴 바로 사용을 하고 싶다면 패에서 바로 발동을 해야지 세트한 다음에 발동, 이게 안 돼요. 나머지 마법카드들과 속공 마법카드의 큰 차이점이죠. 다음은 함정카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함정카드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여러가지 종류의 카드들이 있어요. 하지만 크게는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마법카드에 비해서 종류가 더 적죠. 네, 이 아이콘은 마법카드에도 있었죠. 지속형 카드입니다. 네, 그래서 이 카드는 지속 함정 카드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화살표가 꺾여 있는 이런 아이콘이 그려져 있는 함정 카드를 카운터 함정 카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무런 아이콘도 그려져 있지 않은 카드를 일반 함정 카드라고 합니다. 원칙적으로 함정 카드는 마법 함정존의 세트에 두고 그 다음 턴부터 발동할 수 있습니다. 패에서 바로 발동이 불가능하고요. 세트를 한 다음 턴, 상대 턴부터 자신 또는 상대 턴 중에 원하는 타이밍에 발동을 할 수가 있죠. 카드마다 언제 언제 발동할 수 있다라는 타이밍이 적혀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런 타이밍에 맞춰서 카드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모든 함정 카드는 세트한 턴에 발동이 불가능하다는 거, 세트한 이후에 그 다음 턴부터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점은 속공 마법이랑 좀 비슷하죠. 자, 그럼 함정 카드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함정 카드 같은 경우에는 속공 마법과 굉장히 비슷하죠. 함정 카드이기 때문에 상대 턴에도 발동할 수 있고요. 특정한 발동 타이밍이 텍스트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이상 자유롭게 언제든지 원하는 타이밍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효과를 한번 쓰고 나면은 마법카드처럼 효과 발동이 끝나고 난 이후에는 묘지로 보내지게 되죠. 다음은 지속 함정 카드입니다. 지속 함정 카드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지속 마법과 마찬가지로 발동 이후에도 앞면 표시로 필드 위에 계속 남아서 그 효과가 적용이 되는 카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카운터 함정입니다. 카운터 함정은 카드의 발동에 대해서 발동하는 카드입니다. 자기 혼자서 임의로 발동할 수는 없고요. 반드시 어떤 소환, 어떤 카드의 효과의 발동, 다른 카드의 어떤 행동에 대해서 그 행동을 무효로 하거나 받아치는 역할을 하는 카드가 바로 카운터 함정 카드입니다. 상대의 소환을 무효로 한다든지 어떤 마법 카드나 함정 카드의 발동을 무효로 한다든지 특정 카드에 대한 반격으로 쓰는 카드가 이 카운터 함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모든 카운터 함정 카드는 발동 타이밍이 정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카운터 함정에 대해서 또 다른 반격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나 똑같은 카운터 함정 카드로밖에 할 수 없습니다. 이런 카운터 함정 카드인 신의 경고의 발동에 대해서 상대방이 사이클론을 사용한다든지 이런 행위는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범용성 넓은 다양한 카드를 반격할 수 있는 범용성 넓은 카운터 함정 카드를 많이 채용하죠. 네, 오늘 유희왕 왕초보 기초 강좌에서 설명한 카드들은 마법 카드와 함정 카드의 종류, 그리고 이 카드들의 발동 타이밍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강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